우리 아침 지금 자오찬 먹으러 가고 있어요.
가야죠.
이제 게스트하우스 직원분이 자오찬 가게를 추천해 줬었거든요. 자오찬 먼저 먹읍시다.
예.
배고프니까. 어머, 으알라 고!
가시죠. 으아!
으아 으아!
으아,
<laughs> 이 길이 정돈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봐봐요. 깐찡 깐찡. <laughs> 와, 게스트하우스 직원분이 추천해준 곳 예쁜데 추천해 주셨네요. 여기 갑시다. 저희는 역시 고급스러운 게 맞지 않나 봐요.
네.
11시 45분에 시작한다고. 근데 저희가 좀 빨리빨리 움직이고 싶어가지고 여기 근처에 자오찬집 맞잖아요? 그죠?
많아요, 많아요.
많아요. 지금 한 세네 군데 막 있어. 엄청 많아요.
어딜 가도 맛집입니다.
어디 가도 대만 자오찬집 다 맛집.
맞죠?
역시 자오찬의 문화, 그쵸?
자, 맞아요.
어디 고를까요? 자오찬집?
오른쪽, 왼쪽. <laughs>
오른쪽, 왼쪽 <laughs> 둘 다 있어. 하나 고릅시다. 우리는 오른쪽을 선택했어요. 오른쪽 자오찬 집인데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일로 왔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아, 你好，有菜单吗？ 아하.
<gasps> 와,
여기 메뉴 보세요. 뭐. <laughs>
뭔지 모르지만 다 먹어보고 싶네요.
그쵸. 아니, 자오찬이 아침인데, 분명 아침인데 메뉴가 거의 저녁 한상 차림 같이 메뉴가 진짜 많아요.
맛있을 것 같아. 궁중 차림.
<laughs> 맞아.
<laughs>
이게 보면 冷热 있는데 얘 뭐죠? 두 글자.
중간 온도.
중간 온도? 근데 얘 温 없는데? 중간.
미안해요.
<laughs>
<laughs> 이거는 뭐예요?
얘는 홍차 豆浆.
응.
홍차 豆浆.
나 그럼 이거 새로운 거 먹어볼래.
홍차 豆浆? 신기하다. 冷?
렁어도.
저는 奶茶.
응, 응.
네, 어떤 거 드실래요?
우리 오늘은 면하고 밥을 먹어봐요. 얇은 거 먹어보고 싶어요.
얇은 면이요? 鸡蛋 계란 추가?
아, 네.
자, 여러분, 오늘은 비싼 거에 도전하겠습니다. 이거 뭔지 모르는 단어 두 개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이제 鸡蛋 여기 있으니까. 근데 이게 55块면 早餐치고 비싼 편이거든요. 분명 엄청 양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렇게 시키겠습니다. 자, 동시에 나왔습니다.
짠, 짠.
짠. 오! 오, 시원해. 그리고 설탕이 많이 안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어요.
이게 맛있어요.
왜? 신기하다.
완전 맛있어, 완전 맛있어.
홍차 豆浆. 我第一次喝.
응.
네?
역시 豆浆과 홍차는 배신하지 않죠.
와, 진짜 신기하다.
이렇게 豆浆의 그 고소한 향과 맛이 그대로 있어요.
맞아. 그리고 홍차의 그 진한 향. 오. 역시 茶的国家台湾. <laughs>
모든 게 맛있죠.
미식의 나라, 美食国家是台湾。
对对对。
他已经喜欢台湾 맞죠? <laughs> 나보다 먹는 것도 더 잘 찾고. 지혜지혜 짱! 짱! <laughs>
이게 뭐예요, 이거?
아니 그 猪排什么什么 이거 시켰는데 이게 나왔어. 猪排什么什么 그 두 개가 뭔지 몰라서 인터넷에 찾아봤거든요. 근데 모듬이라고 나오는 거예요.
모듬이네.
완전 모듬. 근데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?
근데 우리 오늘은 빵하고 이거 안 먹기로 했는데 밥이랑 면 먹기로 했는데.
오늘 이게 나왔어. 근데 이게 看起来真好吃. 와, 这么丰盛。
漂亮漂亮. 일단 향도 엄청 좋아.
아, 不是两个，这个是四个。
당연하죠. 식빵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른 거지.
저 이렇게 돼 있는 줄 알았어. 이게 하나인 줄 알았어. 이거 어떻게 따코 이거 먹으려고 <laughs> 했죠. 자, 와, 진짜 맛있어 보여.
좀 모아야 돼. 안 들어가.
대박인데 재료가
상큼해.
그게 쭈파이가 안 느끼하고 재료가 신선한 재료가 많이 들어있어서 아침 대용으로 진짜 좋네 이거.
너무 맛있다.
빵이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졌어.
빵의 나라.
빵의 나라, 차의 나라, 과일의 나라. 아, 谢谢. 그 사이에 지금 우리 시킨 면이 나왔습니다. 근데 지혜지혜 여기 샌드위치에 고춧가루를 뿌려 먹는다고요?
아, 이거 피자에 넣어서 저희 피자에 찍어 먹는 고춧가루예요.
그래? 오, 이거 진짜 저 처음 봤어.
아, 진짜?
이거 뭐지? 대만 분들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? <laughs> 맛있어요? 요런 게 나왔어요. 면이 얇은데 큰 계란도 들어있고, 뭐 탕찌 얻어왔습니다. 하나 더. 주로 이 면은 뭐라고 했던 것 같아요? 이게 시미엔인가? 시미엔? 무슨 미엔인데? 자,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.
파오미엔.
파오미엔? <laughs>
<laughs>
담백한 맛인데? 칭단 거웨예요. 칭단 거웨. 우리 계란도 사이좋게 반 나눠져 있어.
싸우지 마라.
<laughs> 건강한 맛이에요.
<laughs>
찐캉 거웨. 이코?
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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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헌땅.
짜잔.
조개가 들어있네요. 되게 여러 가지 재료가 있네요. 그냥 아침에 안 느끼한 음식 찾으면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와,
저 빨간색을 엄청 뿌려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한번 한국 스타일대로 여기를 넣어볼게요. 한국 스타일,韩国스타일, 예, 지혜지혜 스타일.
그냥 이건 맛있는 스타일.
<laughs> 국물이 좀 빨개졌네 확실히. 오, 와,
해파라죠.
맛이 얼큰해지면서 한국과 대만의 조합, 두 나라의 만남, 와, 평화, 피스, 이런 맛이에요 진짜. 물론 이거는 대만 고춧가루겠지만
맛있어.
고춧가루 들어간 거 먹으니까 땀이 쫙 나네요.
맛있어.
걷자 짱입니다. 우리 오늘 음료 2잔, 샌드위치, 요 면까지 150, 우리나라로 치면 5,700원.
말도 안 돼.
말 안 되죠. 근데 우리나라였으면 벌써 음료 2잔에 이미 5,700원 초과했어.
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따질 순 없는데 이런 비주얼은 파리, 크라상 가야 나오는 비주얼인데 기대 안 했거든요, 사실.
그쵸?
비주얼이면 비주얼, 맛이면 맛. 빠질 게 없어요. 특히나 가격.
맞습니다. 가격은 진짜 便宜, 게다가 而且味道也很好吃.
便宜, 便宜. <laughs>
우리는 아침 가게라는 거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.
그리고 안 먹고 다니는 사람이 많죠.
맞아. 아침 문화가 그렇게 형성되지 않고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 그냥 부모님이 집에서 밥 해주시고 이러는데,
해주시는 분만 얻어먹을 수 있죠.
맞아요. 안 하는 집도 요즘 많이 생겼어요.
<laughs> 맞아요.
문화가 바뀌어가지고.
며칠 다니면서 보는데 식당 문화나 이런 게 사람과 사람 사이를 더 좋아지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네. 오.
누구는 아침 준비하고 뭐 이게 아니고 여기 와서 원하는 메뉴 체크해서 그 사이에 대화 나누다가 나오면 이제 천천히 밥 먹으면서 또 대화하고 다 좋겠는데?
맞아.
<laughs>
그러니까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가족들 사이가 다 좋아 보여요. 너무 앞서갔나요, 제가? <laughs> 어쨌든台湾 자오찬 맛있어요. 어때요? 오늘 대만의 자오찬을 또 경험해봤는데, 네, 맞아.
문화가 너무 달라서 짜오찬 문화는 진짜
자오찬 문화 진짜 짱입니다. <laughs> 사람들의 여유 진짜.
완전 좋아요. 이 여유.
맞아. 우리도 그런 여유를 좀 갖고 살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갑자기.
뜬금 마지막 멘트처럼.
<laughs> 어쨌든 자오찬 맛있어요. 우리 대만에 있는 동안 자오찬 열심히 먹읍시다.
아, 매일 먹어야죠.
매일 먹읍시다.
매일.
다음에 다른 자오찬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下次见 안녕.
예.